잠언 삼십 장. 야케의 아들 아굴의 말씀들 곧 예언이라. 그 사람이 이디엘에게 말하였으니 곧 이디엘과 우칼에게라. 확실히 나는 어떤 사람보다도 더 짐승 같으며 나에게는 사람의 명철이 없느니라. 나는 지혜를 배우지도 않았고 거룩한 것들에 대한 지식도 없노라. 하늘로 올라가거나 내려오신 분은 누구신가? 바람을 그분의 주먹들 안에다 모으신 분은 누구신가? 의복 안에 물들을 싸매신 분은 누구신가? 땅의 모든 끝들을 확고히 세우신 분은 누구신가? 네가 답변할 수 있다면 말해보라. 그분의 이름은 무엇이며 그분의 아들의 이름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각각 순결하니라. 그분께서는 자신을 신뢰하는 자들에게 한 방패가 되시느니라. 너는 그분의 말씀들에 더하지 말라. 그분께서 너를 책망하실까 함이요. 네가 거짓말쟁이로 발견될까 함이라. 제가 당신께 두 가지를 요청하나이다. 제가 죽기 전에 저에게서 이것들을 물리치지 마소서. 저에게서 헛된 것과 거짓들을 멀리 옮기소서. 저에게 빈궁을 주지도 마시고 재물들도 주지 마소서. 저에게 적절한 양식으로 저를 먹이소서. 이는 제가 배가 불러 당신을 부인하며 말하기를 주가 누구냐 할까 함이니이다. 아니면 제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나의 하나님의 이름을 헛되이 취할까 함이니이다. 종을 그의 주인에게 고소하지 말라. 그가 너를 저주할까 함이요. 너의 유책 행위가 발견될까 함이라. 자신들의 아버지를 저주하며 자신들의 어머니를 축복하지 않는 한 세대가 있느니라.
그들 자신의 눈에는 순결하여도 여전히 자신들의 추악함에서 씻겨지지 않은 한 세대가 있느니라. 한 세대가 있으니 오, 그들의 눈이 어찌 그리 자고한가. 그리고 그들의 눈꺼풀은 위로 들려 있도다. 그들의 앞니들이 칼들 같고 그들의 어금니들은 단도들 같으며 가난한 자들을 집어삼켜 땅에서 끊고 빈곤한 자들을 집어삼켜 사람들 가운데서 끊어버리는 한 세대가 있느니라. 말거머리에게 주소서 주소서 라고 부르짖는 두 딸들이 있느니라. 결코 만족하지 않는 셋이 있으니 진정 넷이 충분하도다 라고 말하지 않는도다. 곧 음부요, 불임인 태요, 물로 채워지지 않는 땅이요, 충분하도다 라고 말하지 않는 불이라. 자기 아버지를 조롱하고 자기 어머니에게 순종하는 것을 멸시하는 눈, 그것을 골짜기의 까마귀들이 쪼아낼 것이며 그것을 새끼 독수리들이 먹으리라. 나에게 너무 경이로운 셋이 있으니 진정 내가 알지 못하는 넷이 있느니라. 곧 공중에 있는 독수리의 길이요, 바위 위에 있는 뱀의 길이요, 바다 한가운데 있는 선박의 길이요, 여인과 함께한 남자의 길이라. 간음하는 여자의 길도 그러하도다. 그녀는 먹고 자신의 입을 닦으며 말하기를 나는 어떤 사악한 짓도 행하지 아니하였도다 하느니라. 셋으로 인하여 땅이 요동하고 넷으로 인하여 땅이 견딜 수 없느니라. 곧 종으로 인함이니 그가 군림할 때요, 어리석은 자로 인함이니 그가 음식으로 채워질 때요, 혐오를 받는 여자로 인함이니 그녀가 시집을 갔을 때요, 자기 여주인의 상속자가 된 몸종으로 인함이라. 땅 위에서 작아도 지극히 지혜로운 넷이 있느니라. 곧 개미들은 강하지 아니한 백성이나 그럼에도 그들은 여름에 그들의 음식을 예비하느니라. 토끼들은 미물에 불과하지만 그럼에도 그들은 자신들의 집들을 바위들 속에 만드느니라.
메뚜기들은 왕이 없으나 그럼에도 그들 모두는 부대별로 떼를 지어 앞으로 나아가느니라. 거미는 그녀의 손들로 지탱하여도 왕들의 궁전들 가운데 있느니라. 잘 다니는 셋이 있나니 진정 멋지게 행보하는 넷이 있느니라. 곧 짐승들 가운데서 가장 강하여 어떤 것에도 물러서지 아니하는 사자요, 그레이하운드요, 또한 숫염소라. 그리고 아무도 그를 대적하여 들고 일어날 수 없는 한 왕이라. 만일 네가 스스로를 치켜 세움으로써 어리석게 행하였거나 네가 악을 생각하였다면 너의 손을 너의 입에 대고 막으라. 분명히 젖을 저으면 버터가 나오고 코를 비틀면 코피가 나느니라. 이처럼 진노를 격동시키면 분쟁이 일어나느니라.